네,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세이코 시계고요. 모델명은 snp022 모델입니다. 이 제품도 snp001과 더불어 굉장히 큰 사랑을 많이 받았던 모델이거든요. 근데 이제 snp001이나 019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콤비 모델이다 보니까 그거의 인기가 버금가진 못했지만 그래도 과하지 않은 골드 모델을 써줘가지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일단 과해지려면 케이스 부분을 골드를 써줬어야 하는데 케이스는 실버로 선택을 해줬고요. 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 시분 바늘 핸즈랑 chrono의 테두리 부분, 그리고 bracelet의 아주 이 안쪽, 이 부분만 그 금색 도금을 써줬기 때문에 과하지 않은 디자인을 많이 써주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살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001 같은 경우는 인기는 가장 많았지만 40mm 케이스라서 조금 작은 걸 아쉬워하는 분들께 굉장히 사랑을 받았던 모델이죠. 그리고 001 같은 경우는 이제 004가 금색 모델로 나오긴 했지만 02 모델이 훨씬 인기가 많았던 그런 모델입니다. 네, 그래서 스펙 같은 경우는 간단히 좀 살펴보시면 일단 가장 굉장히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죠. 뭐 오토 릴레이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Perpetual calendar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달 표시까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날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보통 시계들에서 이 달 눈금이 보이는 경우는 흔하진 않거든요. 하지만 이 시계 같은 경우는 버튼도 없는데 이 용두 하나로 윤년까지 다 맞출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달까지 다 맞출 수가 있는 그런 시계입니다. 기능이 굉장히 많은 시계고요. 그래서 이렇게 용두를 한 칸 살짝 뺐을 때 날짜를 보통 시계들은 이제 한쪽으로만 돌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돌리면 날짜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 31일인데 하나 더 움직이면 이제 달 쪽에 핸즈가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 4월로 움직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해서 달을 수정을 하려면 날짜를 계속 돌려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날짜가 돌아가는 느낌이 굉장히 스무스하고 빠르게 돌아가기 때문에 4, 5개월 차이가 난다 한들 금방 맞추실 것 같아요. 예. 이 시계 같은 경우는 한 60, 70만 원대에 이제 병행 가격으로 포진해져 있었는데 그때 한 10년 전 당시에는 이 가격대에서는 세이코 프리미어를 거의 대부분의 시계 초입하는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해주셨고요. 그 외에는 이제 100만 원이 넘어가는 시계에서는 오토 입문용으로 해밀턴 재즈마스터 크로노 제품을 많이 선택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기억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가격대에서는 거의 경쟁이 없을 정도로 세이코 프리미어가 압도적이었죠. 지금은 좀 많이 시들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 대안도 많아져서 뭐 해밀턴에서도 카키필드 라인은 이 가격대에 다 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티쏘에서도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예, 그래서 대안이 많기 때문에 세이코에서는 조금 이 시장을 못 지켜낸 게 아쉬움으로 남을 것 같네요. 디자인을 보시면 안쪽에는 이 바 index가 있고 그 끝부분에는 이제 로마자가 있는데 이렇게 이중으로 인덱스를 써주는 경우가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전혀 조화가 어색하지 않을 만큼 잘 조화롭게 디자인을 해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크로노의 위치 또한 이쪽은 이제 24시간 바늘이고요. 그리고 이 안쪽은 윤년을 표시해주는 바늘이 또 있고요. 달을 표시해주는 바늘이 있고요. 12시에 이제 날짜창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조금 갈리긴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디자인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비율이 상당히 좋고요. 단점이 있다면은 베젤의 스크래치가 좀 잘 난다는 부분이거든요. 베젤이 세이코 같은 경우는 조금 넓은 편이에요. 이쪽이 조금 얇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이쪽을 좀 얇게 만들고 시계를 전체적으로 한 1, 2mm 작게 만들었으면은 스크래치에 눈에 띄는 것도 좀 줄어들었을 텐데 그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42mm 케이스이기 때문에 드레스워치 치고는 조금 큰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사실 과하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가죽줄로 줄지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snp019랑 snp023 같은 경우는 그냥 가죽과 메탈 차이만 있는데 모델명만 다르게 출시된 거로 보시면 됩니다. 가죽줄을 공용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브라운 가죽 밴드로 하셔도 상당히 괜찮을 법한 모델입니다. 네. 그래서 기능상의 설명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오토 릴레이 기능 같은 경우는 일반 오토 시계 같은 경우는 시계가 멈추잖아요. 근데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시계가 멈춰 있지만 그래도 6개월 동안 시간을 기억해서 다시 시계를 차려고 흔들어주면 제 시간을 찾아가는 기능이 있고요. 그것마저 이제 배터리 소모가 거의 다 됐다고 한다면 이제 초침이 시티즌과 비슷하게 1초에 한 번씩 가지 않고 2초를 한 번에 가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배터리가 거의 없으니까 시계를 좀 충분히 흔들어 주신 다음에 차셔야 됩니다. 수동 감기 기능이 없기 때문에 흔들어서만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완전 방전된 다음에 흔들어 줬을 때는 거의 매뉴얼에는 100번, 200번, 200번 정도로 나와 있거든요. 그만큼 조금은 수고로운 시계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디자인은 상당히 고급스럽게 나왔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좀 예전 모델인 snp022 모델을 리뷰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